미란다 원칙 세운 미 대법원장, 해군 함정으로 부활. 형사사건 피의자의 권익을 보장한 일명 미란다 판결로 유명한 미국 연방대법원장이 미 해군 함정으로 부활한다. 군함 가운데 전직 대통령 등 유력 정치인이나 한 시대를 풍미한 장군 및 제독 이름을 딴 경우는 많아도 대법원장 명칭을 활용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라 눈길을 끈다. 이십일일 미 해군에 따르면 이날 샌디에이고에서 해군 관계자들이 대거 참여한 가운데 최신 유류 보급함 얼 워런호의 명명식이 열렸다. 명명식이란 새로 건조한 배의 고유의 이름을 붙이는 의식이다. 얼 워런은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천구백육십구 년까지 약 십육 년간 미국 제십사 대 연방대법원장을 지낸 인물이다. 이날 행사는 카를로스 델 토로 해군 장관이 직접 주관했다. 그는 기념사에서 워런 대법원장의 유산은 시민권, 자유, 민주주의 속에서 계속 살아있다며 무엇보다 평등에 대한 그의 기여는 우리나라를 크게 강화시켰다고 말했다. 원래 보수적인 법률가였던 워런은 공화당 소속 정치인으로 오래 활동했다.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지낸 것이 대표적이다. 천구백오십삼 년 같은 공화당 출신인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당시 대통령에 의해 일약 연방대법원장에 발탁됐다. 그런데 워런은 대법원에 입성한 뒤 정치적 신념이 조금씩 바뀌었다. 보수에서 중도로 다시 진보로 이동하며 입법부와 행정부를 대신해 사법부가 사회혁신을 주도하는 새로운 흐름을 이끌어냈다. 그 때문에 훗날 아이젠하워는 워런을 대법원장에 임명한 게 나의 가장 큰 실수라고 후회했다. 워런이 대법원장으로서 남긴 가장 유명한 판례가 바로 브라운 대 토피카 교육위원회 판결, 그리고 이른바 미란다 판결이다. 브라운 대 토피카 교육위원회 사건은 흑인 어린이를 주거지에서 멀리 떨어진 흑인 학교에 다니도록 한 교육위원회의 조치가 발단이 됐다. 아이의 부모가 집에서 가까운 백인 학교에 다니게 해달라며 낸 소송을 대법원이 받아들여 흑백 인종에 따라 학교를 분리하는 것은 부당한 차별로 위헌이라고 판시했다. 오늘날 흑인 민권운동 역사의 한 획을 그은 판례로 받아들여진다. 미란다 사건은 현행범으로 체포된 피의자에게 경찰이 당신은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내용을 고지하지 않고 받아낸 진술이 유죄의 증거로 쓰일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쟁점이었다. 대법원은 피의자의 방어권이 충분히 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받아낸 자백 등은 적법한 증거가 아니다라고 판시했다. 이를 계기로 피의자에게 수사기관이 변호인 조력권 등을 반드시 고지해야 하는 일명 미란다 원칙이 생겨났다. 이날 명명식을 가진 얼 워런호는 해군 소속의 유류보급함이지만 항해 중인 함정에 연료를 공급하는 등 사실상 민간 유조선이나 거의 다름없는 기능을 수행하는 만큼 승조원 대부분은 민간인이다. 이 점을 의식한 듯 델 토로 장관은 장차 이 배에 탑승할 민간인 승조원들이 워런 대법원장의 유산을 실행에 옮길 것이라는 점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강조했다. 김태훈 기자 이메일 주소.